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안 와? 잠이 안 와? 음, 왜 안 걸리는 거야, 최면에? 응? 최면에 안 걸려? 졸립다. 아이고, 졸립다. 졸립다. 잠이 온. 아이고, 졸립다. 졸립다. 조이는 잠을 잔다. 조이는 잠을 잔다. 너무 편안하다. 조이는 또 졸립다. 조이는 졸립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조이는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조이는 잠을 잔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조이는 잠을 잔다.